느헤미야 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우시아의 아들이요. 스가리아의 손자요. 아마리아의 증손이요. 스바리아의 현손이요. 마할랄레리 5대 손이며. 또 마세야니. 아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고로세의 손자요. 하시아의 증손이요. 아디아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오대손이요 스카리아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용사였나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무슬람의 아들이요, 요에스의 손자요 부다야의 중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요시야의칠대손이며그 다음은 갓베와 살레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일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 누아의 아들 요단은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디아와 야긴이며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여세의 현손이요, 아이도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요, 또아디아이 그는 요라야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리아의 현손이요, 바솔의 오대손이요말기야의육대손이며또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아마세인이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으세의 손자요, 무실레모세의 증손이요, 인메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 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여, 하샤바의 증손이요. 분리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부대와 요사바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카디를 맡았고 또 아사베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맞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기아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라레 손자 삼모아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에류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인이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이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사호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마다냐의 중손, 하샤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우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이 자손, 곧 무시 사벨의 아들 부다히아는 왕 예수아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셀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벨벨렛과 하살 수알과 부엘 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럭과 무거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에네리몬과 설아와 야르모세에 거주하며 또 산호아와 아돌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흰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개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독과녹과 아나냐와 하설과 라마와 기타임과하딕과 수보임과 느발랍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